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창궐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험으로부터 여러분 모두가 안전하고 건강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9월 1일 화요일이고요. 음력으로는 7월 14일입니다. 경자년 갑신월 정미일이고 2020년 들어서 244일째 되는 날이고 입춘 기준으로 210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정미일은 범띠, 말띠, 개띠에게는 반안살 일진이고 원숭이띠, 쥐띠, 용띠에게는 천살 일진이고 뱀띠, 닭띠, 소띠에게는 월살 일진입니다. 또 돼지띠, 토끼띠, 양띠에게는 화개살 일진이고요. 오늘 정미일 일주 나범오행은 천하수, 수오행의 작용이 강하게 나타나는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정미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정화일간의 특성으로 주관이 좀 약해서 남에게 휘둘릴 가능성도 있고요. 또 월지 정재를 깔았고 정재격이기 때문에 좀 고지식한 측면도 있고 재물에 대해서 보수적인 성향도 가지고 있습니다. 내성적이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이고 또 말솜씨도 좋습니다. 유흥을 즐기기도 하고요. 일지 화개살의 영향으로 주변을 맴도는 듯한 삶을 살기도 하고 또 홍난성, 홍염살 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성에게 인기가 많은 일주이기도 합니다. 물론 사주팔자 8글자의 전체적인 구성을 살피고 대운과 세운을 살피면 다양한 인생의 양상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미일 12띠 오늘의 운세를 띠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장 먼저 쥐띠 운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은 의욕이 떨어지거나 또는 의기소침에 빠지기 쉬운 날입니다. 스스로를 케어하는데도 역량이 부족할 수 있는 날이고요. 또 목표하던 것들이 꿈처럼 멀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좀 지친 현실에서 도망치고 싶은 마음도 강하게 생기는 날이고 이런 심리적인 침체는 일시적인 것일 뿐입니다. 열심히 분발하고 과감하게 목표를 정하고 다시 박차고 일어서는 용기가 필요한 날이고요. 용기를 발휘한다면 금전적으로도 좋은 운으로 변해갈 수 있습니다. 조금씩 차근차근 쌓아나간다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시면 좋겠고요. 점진적으로 발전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경솔하거나 무모하게 일을 진행하면 좋지 못하겠고 차근차근 노력하다 보면 곧 좋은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사업은 꾸준히 노력해서 장래의 발전을 바라보시고요. 순서와 절차에 따라서 또 협상과 거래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적으로 서서히 발전적으로 진행될 것이고요. 뜻하지 않은 이익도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애정관계에서 축복받은 교제를 하게 될 수 있는 날이고, 오늘은 소화기 계통이나 과로 등에 좀 취약한 날로 볼 수 있겠습니다. 행운 숫자는 10번이고 행운 방향은 본인의 가까운 주변이고 행운 색상은 노란색입니다. 다음으로 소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은 일신상에 약간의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는 날입니다. 본인의 입지가 아직은 좀 약하고 에너지도 부족하기 때문에 성공과 실패를 예측하기도 좀 어렵습니다. 피해가 생길 수도 있는 날이고 투쟁이나 다툼에 휘말릴 수도 있는 날이고요. 이럴 때는 스스로 실력을 다지면서 내부 관리에 힘쓰는 것이 좋습니다. 흐트러진 심신을 바로잡고 때가 오기를 기다리는 것이 좋겠고, 또 소인배들의 비방이 있거나 시비 다툼이 있더라도 다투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상으로 확장보다는 내부 관리에 충실한 것이 좋은 날이고요. 관리를 소홀하게 하면 손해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협상과 거래에서도 상대방을 먼저 잘 파악하고 충분한 사전조사를 한 다음에 거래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적으로 주변 사람들의 일로 예상하지 못한 지출이 많을 수 있는 날입니다. 사치도 낭비도 줄이시는 것이 좋겠고요. 또 애정관계에서도 주변에 이성들이 많더라도 진지함이 없는 만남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체력 소모나 과로나 또 신경질환이나 또 두통 등에 좀 취약한 날로 볼 수 있겠고요. 행운 숫자는 2번이고 행운 방향은 남쪽이고 행운 색상은 붉은색입니다. 다음으로 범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범띠 오늘은 사소한 일에 신경 쓰지 마시고 순리를 지켜나가면 성공에 이르는 운입니다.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에게 아주 좋은 운이고요. 오만 불손한 사람에게는 흉운으로 바뀔 수도 있는 날입니다. 현실적인 안정을 추구하면서 차분하게 행동으로 옮겨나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소망하는 일은 윗사람에게 부탁해서 도움을 받으면 큰 재물은 얻지 못하더라도 명예에 관한 일들은 희망적으로 보이는 날이고요. 성실하게 노력해야 좋겠고 겸손함도 지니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것을 쌓아서 큰 것을 이루듯이 크게 일으켜 세울 수도 있는 날이고요. 사업상으로 실질적인 결과는 그렇게 쉽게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거나 의견이 분분해서 행동으로 옮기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고요. 협상이나 거래를 할 때는 너무 서두르면 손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진행하면 당장은 어렵게 보이더라도 서서히 성사될 것이고요. 금전적으로 일상생활에 필요한 돈이 부족하지는 않습니다. 큰 돈의 경우에는 가끔 융통에 어려움을 느낄 수도 있는 날이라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고, 애정관계에서 너무 개성이 강한 사람을 만나면 교제가 재미가 없습니다. 이성 문제에 대해서는 오늘은 좀 절제하는 태도가 필요해 보이고요. 오늘은 전반적으로 건강에 좋은 날이지만 전염성 질환이나 신경계통의 질환에 좀 취약해 보이고요. 오늘 행운 숫자는 8번이고 행운 방향은 동쪽이고 행운 색상은 푸른색입니다. 다음으로 토끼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은 좀 상반되는 에너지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나쁜 마음을 품고 논쟁을 벌이기 쉽습니다.
하지만 작은 일들을 추진하기에는 괜찮은 날이고요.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면 무사하게 태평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겠습니다. 주변 사람들과는 화합에 힘쓰시고 언쟁을 피하시고요. 가정이나 직장에서 갈등이나 문제점들이 예상된다면 미리 선제적으로 해결해 두는 것도 좋겠습니다. 일상에 충실하고 양보하는 자세를 가지면 좋겠고요. 사업은 적극적으로 새로운 일을 추진하기보다는 하던 일에 내부 관리에 충실한 것이 좋습니다. 작은 일들은 순조롭게 진행되겠지만 협상과 거래에 나설 때는 상대와의 분쟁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또 불필요하게 거래 횟수를 늘리지도 마시고요. 금전적으로 부자연스럽지는 않겠지만 지출을 줄이는 것이 좋겠고요. 오늘은 애정관계에서 좀 복잡한 상황입니다. 성격도 맞지도 않는데 묘한 매력에 끌려서 쉽게 떨치지 못하고 끌려갈 수도 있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트레스나 과로나 호흡기 질환에 좀 취약한 날이고 행운 숫자는 3번이고 행운 방향은 동쪽이고 행운 색상은 푸른색입니다. 다음으로 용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은 기회를 얻어서 큰 일을 성취할 수 있는 운이기도 합니다. 주변의 상황이 뜻하는 대로 이루어질 수 있겠고 안정감과 만족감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가 중천에 떠오르면 다시 기울어 가듯이 미래를 대비하는 지혜도 필요한 날이고요. 일을 마무리한 다음에는 끝매듭을 잘 지으시고 내부 관리를 충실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현상 유지에 더욱 치중하면서 모험적이거나 무리가 따르는 일은 삼가하는 것이 좋겠고요. 사업은 호황을 누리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현상 유지에 주력하고 지나치게 확장을 할 때는 아니란 점도 기억하시고요. 동업도 좋지만 서로 의견이 갈릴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적당한 양보도 필요하겠습니다. 금전적으로 재물운은 좋은 날입니다. 수익을 잘 관리해서 다음을 대비하는 지혜가 필요하겠고요. 애정관계 역시도 이상적인 상대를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친밀감을 키워나가는 것이 필요하겠고, 오늘은 대체적으로 건강에 좋은 날이지만 그렇지만 가벼운 질병이라도 생기면 빠르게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고요. 오늘 행운 숫자는 9번이고 행운 방향은 서쪽이고 행운 색상은 흰색입니다. 다음으로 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은 집을 떠났던 사람이 긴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듯한 운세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운이기도 하고요. 포부와 희망을 가지고 힘껏 매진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한 움큼의 금덩어리를 얻은 운이기도 하고요. 한 번은 큰 변화가 예상되기도 합니다. 웃고 우는 반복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플랜 B를 준비해 두시는 것도 좋겠고요. 적극적인 행동보다는 수동적인 게 더 낫습니다. 이성 문제가 복잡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는 것도 필요하고요. 또 소망하는 일들은 지금 행운의 기회가 열리고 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자신감과 능력이 생길 것이고요. 사업상으로 차차 활기를 띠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경솔하게 여러 가지 일을 벌이면 소득은 별로 없을 수 있습니다. 거래와 협상에 나설 때에는 계약이나 문서관계를 철저하게 관리하시고요. 금전적으로도 일상생활에 부족함은 없겠습니다. 애정관계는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오래된 질병이 있더라도 쉽게 회복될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다만 위장질환이나 간장질환이나 그리고 식생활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운 숫자는 1번이고 행운 방향은 북쪽이고 행운 색상은 검은색입니다. 다음으로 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은 모든 것이 지나치게 태과되고 항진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흩어진 일들이 내 힘으로는 수습할 방도를 찾지 못하게 될 수 있겠고 망설임에 빠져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주변 환경이 나를 압박하는 모양이기도 하고요. 자신에게 불리한 일들이 연속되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중도를 지켜야 좋은 날이고 많은 일들을 한꺼번에 해결하려고 들지 마시고 사소한 문제는 뒤로 미루어 두는 것도 좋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필요하겠고요. 사업상으로 능력 이상의 일을 벌이지는 마시고 기초를 튼튼히 다지고 내부 관리를 충실히 하시기 바랍니다. 협상과 거래에서는 알고 지내던 사람의 뜻밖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적으로도 수익과 지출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한 날이고요. 애정관계에서도 복잡하고 어려운 만남이 될 수 있는 날입니다. 무엇보다 서로의 성격을 잘 조화시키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오늘은 과로를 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화불량이나 체력 낭비가 염려되는 날이고요. 오늘 행운 숫자는 10번이고 행운 방향은 본인의 가까운 주변이고 행운 색상은 노란색입니다. 다음으로 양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은 새로운 활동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렵고 막히는 일들이 많았다면 지금부터는 상황의 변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시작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활동력을 발휘함으로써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될 수 있는 날이고요. 분명한 목표를 설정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태하게 하루를 보낸다면 운을 더 나쁘게 만들어 버릴 수도 있는 날이고요. 추진하는 일들도 남쪽이나 약간 서남쪽이 좋은 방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쪽 방향에서 도움을 받는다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날이고요. 또 특별히 움직이고 가야 할 곳이 없을 때에는 안정을 취하고 내실을 다지는 시간으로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또 주변 사람들에게 실수가 있더라도 관대하게 처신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상으로 분주하게 활동하는 것이 좋은 날이고 수완 좋은 협력자를 가까이 한다면 좋은 결과도 얻게 되겠습니다. 그동안에 지지부진했던 협상이 있다면 빠르게 이루어질 수도 있는 날이고요. 문서나 계약관계를 확실하게 처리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적으로 작은 것을 쌓아서 큰 것을 이룰 수 있는 날입니다. 노력에 따라서 재물도 얻게 될 수 있는 날이고요. 애정관계에서 감정을 좀 절제해야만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진실성이 중요한 날이고요. 오늘은 대체로 건강에 좋은 날이고 또 가벼운 질병이 생기더라도 쉽게 낫습니다. 위장질환이나 또 소화기 계통이나 신장계통에 조금 취약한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행운 숫자는 2번이고 행운 방향은 남쪽이고 행운 색상은 붉은색입니다. 다음으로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은 안정적인 것을 선택하고 안정적인 방향으로 나가시고 또 협력자를 얻어서 흉한 일들을 피해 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험한 상황을 만나더라도 조심스럽게 머물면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무모하게 용기를 부리거나 모험을 해서도 안 되겠고요. 주변을 잘 살피고 관망하면서 조심스럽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상으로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요. 협상과 거래는 안전한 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에도 신중해야 손해가 없겠고 스스로도 잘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덕을 쌓아 나가시고요. 금전적으로 작은 돈이 들어오고 큰 돈이 나갈 염려가 있는 날입니다. 지출 관리가 필요하겠고요. 오늘 애정관계는 좀 복잡한 날입니다. 진지하지 못한 교제는 빠르게 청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라리 좀 소극적인 태도가 더 좋은 날이고요. 오늘은 소화기 질환이나 신경질환 등에 좀 취약한 날로 보입니다. 행운 숫자는 8번이고 행운 방향은 동쪽이고 행운 색상은 푸른색입니다. 다음으로 닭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은 인내와 꾸준함에서 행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소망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방해를 받고 또 고집이 생겨서 낭패를 보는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중상모략에 빠질 수도 있고요. 온순하게 남과 타협하면서 협력해 나가면 이득을 보겠고 또 기쁜 일도 있겠지만 너무 금전적 욕심에 눈이 어두워지면 그리고 의리를 배반하면 고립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분수를 지키고 마음을 곧게 가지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는 날이고요. 사업상으로 좋은 조력자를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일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때는 아닙니다. 먼저 성실하게 현상을 유지하는 것이 좋겠고 협상이나 거래에 나설 때에도 지나치게 성급하거나 또 지나치게 우유부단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상대방의 입장과 이익도 생각해 주면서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애정관계에서 마음의 결단을 쉽게 내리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태로 시간을 끌다 보면 흐지부지 되어버릴 가능성도 있겠고요. 오늘은 건강 측면에서 과로나 노이로제 등에 좀 취약한 날로 보입니다. 소화기 계통의 질환에도 주의하시고요. 오늘의 행운 숫자는 3번이고 행운 방향은 동쪽이고 행운 색상은 푸른색입니다. 다음으로 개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은 떠오르는 해처럼 운세가 성대한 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직장인들에게는 지위가 높아지고 또 학생은 성적이 향상되고 그런 날이 될 수 있겠는데 겸손하게 처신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도리어 실패를 초래할 수 있는 날이고요. 지나친 것은 모자람보다 못합니다. 성급하게 행동해서는 안 되겠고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윗사람에게 공손하고 아랫사람에게 너그러운 마음으로 덕을 베풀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사업상으로 성실한 계획을 세워두고 좋은 기회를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무작정 밀어붙이다 보면 손해를 보게 될 수도 있는 날이고요.
현재 일이 잘 진행되고 있더라도 성실하게 경영에 임해야만 좋은 상황을 유지해 나갈 수 있습니다. 협상과 거래를 할 때는 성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상대방의 태도에 맞추어서 수동적으로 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서나 계약관계는 빈틈없이 완벽하게 처리하시고요. 금전적으로 재물을 풍족하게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과욕을 부려서도 안 되겠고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고 또 그들의 이익도 생각하고 지혜롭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애정관계는 좀 복잡한 상황입니다. 만약 갈등이 생기면 신속하게 해결하는 것이 좋겠고요. 먼저 상대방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건강 측면에서 오늘은 질병이 생기면 빠르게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호흡기 계통이나 위장질환이나 과로 등에 좀 취약한 날로 보이고요. 오늘 행운 숫자는 9번이고 행운 방향은 서쪽이고 행운 색상은 흰색입니다. 다음으로 돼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은 구름이 달을 가려서 음과 양이 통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늘의 양기가 땅의 음기와 서로 화합하지 못하는 운이라 볼 수 있겠고요. 답답한 상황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사람 간의 유대가 절실하게 필요한 날이고 원하는 일을 이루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너무 답답하고 원치 않는 일들만 골라가면서 생기는 날이 될 수 있겠고요. 사업상으로 새로운 일을 무리하게 시도하면 좋지 못합니다. 내부 관리를 철저하게 하시고 현상 유지에 힘쓰시고요. 새로운 일을 시작할 일이 생긴다면 충분히 관망한 다음에 행동에 옮겨야 됩니다. 협상과 거래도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더라도 너무 경솔하게 행동하지 마시고요. 절차를 무시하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큰 돈이 나가고 작은 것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지출 관리에는 더욱 힘쓰시고 애정관계 역시도 복잡하거나 또 일시적이고 유의적인 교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성 문제를 좀 조심하시고요. 건강 측면에서 오늘은 신경과민이나 호흡기 질환 등에 좀 취약한 날로 보이고 행운 숫자는 1번이고 행운 방향은 북쪽이고 행운 색상은 검은색입니다. 이상으로 12띠 오늘의 운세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천지신명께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